어, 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어, 현장에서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 자리, 이 시간에서만큼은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부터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구월 육일 기도수첩 제목은 요게벳이 붙잡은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의 언약입니다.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구 절만 읽겠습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적을 먹, 젖을 먹이더니. 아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나만 생각하고 내가 속한 집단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 세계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의 사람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시대를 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노예가 된 이유. 요셉이 형들의 시기를 받아 노예로 팔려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노예로 간 요셉은 여러 사건과 만남을 통과하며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임에도 결국 강대국의 총리가 되어 민족과 세계를 살렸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의 힘이 커지자 애굽 왕은 태어나는 남자아이를 전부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두 번째, 요게벳의 도전. 요게벳의 가정은 언약을 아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시대 상황은 암담하고 절망적이었습니다. 목숨을 살리려면 갓 태어난 아들을 강가에 띄워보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애굽의 공주가 모세를 발견하게 하셨고 공주의 마음을 움직여 왕궁으로 데려가 모세를 키우게 하셨습니다. 심지어 어머니 요게벳의 모유를 먹이면서 키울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드셨습니다. 요게벳은 유모 역할을 하며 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시키고 언약을 전달하는 응답을 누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도전이 시대와 세계를 살리는 도화선이 될 것입니다. 왼쪽 깊은 질문 읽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렵고 외롭고 힘들고 슬픈 그때 뭐 하셨어요? 유아를 학살하던 당시 부모들의 심정이 어땠을까? 젖도 떼지 못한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 강에 띄우는 요게벳의 심정은 또 어땠을까? 이렇게까지 외롭고 앞, 뒤, 양, 옆이 꽉 막힌 곳에 있게 하실까 싶을 때도 있다. 싶을 때가 있다. 더 내려갈 곳 없는 바닥에 있다 해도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기 원하신다. 피곤에 찌든 나에게 능력 주시고 무기력하고 무능한 내게 힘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다.
아멘. 저는 음, 메시지를 들으면서 오늘 오후 예배 때 사명 삼십 년 렘넌트 시대 준비라는 제목으로 부모 사역자 연합 예배가 드려졌었는데 이 연합 예배 메시지와 요게벳의 삶이 너무 일치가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도수첩을 메시지를 듣자마자 내가 만약 요게벳이었으면 어땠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시대 자체가 기도수첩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셔서 어, 총리로 세우셨고 세계 복음화를 이루셨잖아요. 근데 출애굽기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는데 이 세계 복음화는 지속이 되지 않았고 일 장 팔 절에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렸으며 구 절 십 절에는 이 왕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사람들보다 많고 강하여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두렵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아, 그래서 이십이 절에 아들이 태어나거든 나일 강에 던져버려라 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 상황에서 저라면 아들을 낳자마자 원망부터 했을 것 같은 거예요. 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있는 이곳은 하나님이 보내신 곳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잘 아신다면 이렇게 아들을 주실 리가 없다면서 울고 원망하고 있었을 텐데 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 자체에 집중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계획을 가지시고 응답을 주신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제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이 실제로 나에게 닥친다면 어, 눈앞에 있는 상황도 제대로 보지 못할 것 같은데 요게벳은 그러지 않았잖아요. 어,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요게벳은 석 달 동안 그를 숨겼고 삼 절에는 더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담아 나일 강에 띄워 보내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요게벳은 이미 준비된 자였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보았, 보았을 때, 어, 요게벳은 아들을 낳았을 때도 그 아들을 강에 띄었을 때도 왕궁으로 가게 된 모세의 유모가 되어서 언약을 전달할 때도 항상 현실에 묶여 있었던 게 아니라 오후 예배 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언약의 후대인 모세에게 바톤을 전달했다는 게 정말 그 작은 도전을 하나님은 시대를 살리는 큰 일로 쓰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음, 기도수첩 메시지에서 마지막에 우리가 능력이 없으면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 역사하실 거고, 우리의 시간이 짧으면 하나님은 폭풍같이 역사하실 거고, 우리가 돈이 필요하면 경제 물줄기를 돌릴 것이다. 왜? 요셉이 노예가 된 이유와 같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이 저와, 어, 이곳에 모인 대학부 렘넌트들의 모든 이유가 되길 기도하면서 서밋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약기도 읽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각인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말씀에 뿌리내려 기도와 전도가 체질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